네, 안녕하세요. OK입니다. OK 건설기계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장비는 <clears throat> 이 쌍발기를 가지고 폴리싱 장비를 만든 겁니다. 폴리싱 레진 장비를, 레진 패드를 써서 할 수 있는 장비를 만든 거고요. 보시면 이제 그 쌍발기는 먼지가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그 먼지를 막는 작업을 다 밀폐 작업을 다 했습니다. 이렇게 했고 고무 패드를 달았고요. 청소기 원모터를 써서 이 밑에서 발생하는 레진에서 나오는 먼지를 다 청소기가 빱니다. 이 발전기는 3kW고 리튬이온입니다. 그래서 리튬으로 해서 한나절 정도 쓸 수 있는 거고요. 이 폴리싱 그 레진을, 이 폴리싱 장비를 쌍발기로 만드는 이유는 작업 효율 때문에 그렇습니다. 작업 효율이 극대화되죠. 그래가지고 작업량이 굉장히 일반 폴리싱 장비를 하는 것보다는 두세 배 빠릅니다. 그래서 이걸로 많이 하시죠. 근데 이제 많이 어려워하는 게 이걸 밀봉하는 작업이 어렵기 때문에 이 밀봉하는 작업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힘듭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밀봉하는 작업을 다 했고요. 이거는 MSP445 알렌 장비입니다. 알렌 장비를 가지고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콜라 40마력이기 때문에 충분한 힘이 나오죠. 그래가지고 지금 벨트부터 아래에서부터 모든 공간이 없게 다 밀봉 작업을 한 겁니다. 또 하나를 소개해드리자면 이제 MP315를 가지고 밀봉 작업을 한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니에요. 지금 실려 왔어요. 뭐요? 나 밖에 차들 될게요.
이 장비는 MP315입니다. 이 MP315를 가지고 같은 방식으로 해서 밀봉 작업을 했고요. 이거는 이제 콜라 42, 아니, 혼다 27마력 엔진이 달려있죠. 마찬가지로 레진 패드 작업이 가능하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이런 폴리싱 레진 작업을 하실 분들은 앞으로 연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